Hunter님이 좀 비벼줘야 되는데 죽을 수도 있음.
옵차 한번 할게요.
조심해요.
아, 저 상대 플레이트 저거 다 스펠. 옵차 할 거죠?
네.
네, 옵차 해야 될 것 같아요.
쟤네 탱커 진공이야?
안 보였어.
쓰네요.
공항 아니야. 스나.
그냥? 오케이.
이거 우리 받아칠 수 있나?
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? 스컬에 커즈가 둘인데? 인원 많네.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털의 데모닉이었어.
너무 좁은데, 여기?
어, 일단 너무 좁다. 우리 좀만.
빨아들이죠?
네. 이쯤에서 볼 거예요. 저항 잘 먹어요. 들어와 이것들아.
아, 엄청나게 간보네. 우리 다섯 명밖에 없는데.
그러니까.
양심 뒤져가지고, 씨.
어씨.
무조건 저...
<laughs>
그래서 만 신이야, 신, 신, 신.
이거 우리 밀고 저게. 오케이, 오케이. 들어왔어.
빨리 빠졌고.
자, 들어옵니다, 얘네. 처음에 그냥 디펜스 하고.
네.
이거 저, 저기 깔아놓을게. 주디 깔아놓을게. 주디 깔아놓을게. 안쪽으로 들어와줘. 쓰리, 투, 원, 이쪽. Z부터 잡아줘. 자, 저, 뭐야, 심판관 쓰고, 뒤로 좀만 빠지고. 저 시간 십구 초.
네.
좀만 뒤로 빠져.
뒤로 나오래? 뒤로 나오래?
뒤로 빠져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 저항 먹어야 돼요. 저, 저항, 아니야, 공화 팔 초, 오 초, 삼 초.
네.
지금 들어올 수 있죠? 쓰리, 투, 아, 삼 초?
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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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, 온.
쓰리, 쓰리, 투, 원. 이쪽. 여기, healer, Z.
데모닉, 데모닉.
Demonic, demonic.
내가 주디 깔아놓을게. 주디 안에서 heal up 되나? Hunter님 좀만 뒤로 빠져. 이거 한 번 더 막아줄게요. 심판관으로. 저 팔 초거든요?
좀.
팔 초. 저항 먹고 좀만 버텨. 자, 들어갑니다, 이제. 쓰리, 투, 원. 아유, 이거는 어렵다. 스네어스. <laughs> 다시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
뒤로 빠지래. 다음 거 몇 초?
저 다음 거 십이 초.
네.
신단님 안 돼.
터졌다.
아, 이건.
하나 더, 하나 더.
한 번 더 볼 수 있어.
이거 뒷라인 깊숙하게 봐요.
빠져. 네.
뒷라인 깊숙하게.
앞라인 그만.
중간에 와, 중간에 와줘, 중간. 중간, 중간 히로 좀 해주고.
뒷라인 봐야 돼.
나 하나도 없어. 한 개가 없어.
자, 들어갑니다.
네.
지금. 아, 이거 안 돼.
그래서 커버
주디 깔아놓을게.
왜 이거 되잖아.
커버 수 있어, 커버 수 있어.
주디 깔아놓을게. 주디 깔아놓을게. 주디 깔아놓을게. 디아님 그쪽으로 가면 안 되지.
아, 쉣.
우리 힐러 다이. 아, 이거 안 쓰던 거 쓰니까 힘들다. 아, 죄송합니다.